안녕하세요. 저는 광주교육대학교 20학번으로 재학 중인 위가현이라고 하고요. 지금 광주교육대학교에서 이경동 한상용 열사 추모사업위원회 위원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분들, 열사님들의 뜻을 이어서 예비교사들이 조금이라도 더 교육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 힘쓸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야겠다. 이와 더불어 함께 기억하고 추모할 일들을 우리가 이어서 추모해 나가야겠다라는 취지로 저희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사님들께서 사랑을 알아야, 알고 체험해야 아이들에게 사랑을 가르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한상용 열사님께서. 그래서 저희는 그 말처럼 열사님들은 예비교사가 임용고시의 그런 문제만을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직접 사랑을 가르치는 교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임용고시 철폐하라 철폐하라 이렇게 투쟁을 하는 건 아니고 어떻게 하면 현재 상황 속에서 더 아이들과 함께 소통하고 더 좋은 교사가 될 수 있을지 고민하는 그런 단체입니다. 사실 제가 워낙 이런 활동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관심사가 같은 친구들을 더 많이 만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 주변에는 일단 5.18 민주화운동에 대해서 그래도 좀 내용을 잘 알고 있는 친구들이 친한 친구 중에는 꽤 많은 것 같고, 그냥 대학 전체적으로 제 주변을 둘러보면 뭔지는 다들 알지만 적극적으로 이런 기념관이나 역사관에 와서 공부를 한다든지 그 전개 과정을 구체적으로 안다든지 하는 친구들은 꽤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저희가 학내에서 추모제를 매년 하거든요. 기념 행사를 하는데 그럴 때는 대부분 와서 포스트잇에 추모의 말 적기라든지 추모 공연을 하면 많이들 와서 본다든지 그런 정도의 활동에는 대부분 많이들 지나다니시면서 혹은 일부러 와서 참여를 해주시는데 뭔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그걸 직접 기획을 한다든지 진행을 한다든지 이런 정도로 관심을 가지는 친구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관심을 안 갖게 되는 이유는 제가 생각했을 때 역사를 배우잖아요. 학교에서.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역사를 배우는데 역사 속에는 굉장히 많은 사건들이 일어나잖아요. 우리가 그 몇천, 몇만 개의 사건을 항상 기억하고 지낼 수는 없는데 5.18 민주화운동이 그냥 다른 사건들처럼 똑같이 뭔가 더 추가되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신다든지 특별히 계기교육을 받는다든지 그런 거 없이 그저 교육과정 속에 하나 그냥 역사 시간에 잠깐 배우는 정도로 지나가서 크게 중요성을 더 많이 느낀다든지 그렇게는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아마 가족들한테 들었을 거예요. 어머니 아버지께서 가연아, 5월달에 이런 일이 일어났어. 이 정도로 우린 이걸 잊지 않아야 돼. 이렇게 정확하게 뭔지는 설명을 안 해주셨던 것 같고, 그냥 우리나라의 정부가 나쁜 일을 해서 광주에 있는 우리 같은 평범한 시민들이 막 죽임을 당하고 막 투쟁, 막 이렇게 거리에 나와서 함께 싸웠어. 이 정도로 뭔가 어린아이가 트라우마를 겪는 그런 잔인한 광경들을 막 보여준다거나 하진 않으셨고, 말로만 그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저는 경기도 출신이에요. 그래서 대학교를 광주로 오게 되면서 이제 광주에 와서 살게 된 건데요. 사실 경기도에서는 뭔가 5.18에 대해서 수업 시간에 그렇게 비중 있게 다뤄지지 않아요. 근데 광주에 와서 광주 출신의 친구들, 전남 출신의 친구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그 친구들은 항상 5월에 계기교육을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비중 있게 다른 활동을 더 한다든지, 하다못해 관련 영상이라도 한두 개 더 보여준다든지, 혹은 그냥 가정에서도 부모님께서 망월동 묘역에 데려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되게 접근을 많이 했었는데, 경기도에서는 살 때 사실 저희 가족이 더 관심이 많아서 집에서 얘기는 해주셨지만 학교에서 듣거나 다른 친구들이 막 아, 엄마 아빠랑 어디 갔다 왔어 이렇게 한 거는 못 들어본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5.18이 물론 광주에서 일어났지만 약간 전국적으로 확대되어서 다들 광주에서만큼 열심히 교육이 이루어지면 좋겠다는 아쉬움이 들었어요. 앞에 그렇게 군인들이 총을 나에게 겨누고 있는데 거기에 맞서서 서 있기가 정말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5.18 희생자분들, 그렇게 마지막까지 맞서서 도청에 계셨던 분들이 저는 너무나도 존경스럽고 정말 그 용기가 너무 저는 감히 상상도 못할 것 같거든요. 뭔가 제가 그 자리에 직접 있었던 건 아니라 말씀을 쉽게 드릴 순 없지만 저한테는 그런 용기가 없었을 것 같아요. 너무나도 부끄럽지만 마지막까지 그렇게 앞에 맞서서 있지 못하고 이제 자리로 돌아와서 어떻게 이걸 알릴 수 있을지 그런 걸 고민하고 아이들에게 어떻게 교육할 수 있을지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데 더 노력을 할 것 같은데, 뭔가 나의 동지들을 두고 나는 돌아왔다라는 그 죄책감이 뭔가 마음속에 계속 남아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제 평생을, 만약 제가 그 5.18 당시의 사람이라면 평생을 5.18을 알리고 뭔가 진상규명, 제대로 사과 받아내는 거, 그런 걸 위해 더 노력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윤상원 열사님께서 우리는 여기에서 죽더라도 이 길이 우리의 영혼이 사는 길이다 라는 말씀을 남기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 말씀이 저한테 너무 인상 깊었었는데, 그래서 지금 그분들께 저희가 여러분들의 영혼을 이어서 더 열심히 이 땅의 민주주의를 지켜나가겠습니다 라고 다짐을 하고 싶어요. 우선시 된다기보다 뭔가 더 중요하게 다뤄져야 될 건 교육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물론 언급해주신 다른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아무리 우리 세대에서 열심히 진상규명을 위해 노력하고 다른 활동을 하더라도 아이들에게 그걸 가르쳐주지 않으면 아이들은 모르거든요. 그럼 우리 세대에서 그게 끝나게 되겠죠. 하지만 저는 5.18의 그런 숭고한 정신을 아이들에게 계속해서 가르쳐서 끝까지 이게 모두가 기억할 수 있는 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5.18에 대해서 교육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그 방식이 되게 중요하게 다뤄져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애초에 5.18이 크게 다뤄지지 않는 지역도 광주 전남을 제외하면 굉장히 많고요. 그게 다뤄진다 하더라도 굉장히 어찌 보면 적절하지 못한 방식으로 또는 아이들에게 좀 트라우마를 남길 수 있는 방식으로 교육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학교 현장에서는. 예를 들면 물론 그런 희생자분들이 너무나도 아프게 돌아가신 건 맞지만 군인들이 총을 쏘는 장면, 그래서 이제 피를 흘리며 막 돌아가시는 장면, 이런 거를 어린 아이들에게 그대로 보여주게 되면 5.18 민주화운동이 공동체 정신이나 민주주의를 위해 싸운 투쟁이나 이런 걸 기억하기보다는 사람이 피를 먹고 쓰러져서 죽고 있어, 너무 무서워 라는 정도를 크게 기억하게 되는 것 같거든요. 주변의 이야기를 들어보거나 좀 고학년 아이들에게 물어봤을 때 이런 반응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물론 그런 진실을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처음부터 너무나도 잔인하고 폭력적인 장면만을 가르치게 된다면 그게 아이들에게 평생의 트라우마로 남을 수 있다고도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을 가르칠 때 뭔가 그런 잔인한 부분, 그리고 가르쳐야 하지만 잔인한 그런 것들은 나중에 이후에 가르쳐주고, 뭔가 초등학교 1, 2학년 이런 어린 친구들에게는 평화란 무엇인지 조금 더 친숙한 개념으로 다가가고, 하지만 그림책으로 아니면 클레이로 조금 더 아이들이 트라우마를 갖지 않을 주제로 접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건 저희 대학에서 추모사업위원회 위원들과 독서 토론도 하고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다들 어떻게 해야 5.18을 아이들에게 트라우마도 남기지 않고 그 가치를 제대로 전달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우리는 5.18을 교육해야 될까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1980년 5월에 광주에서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를 위해 희생하신 많은 분들은 모두 우리와 같은 시민들이었어요. 그분들이 우리나라를 위해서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싸우고 희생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분들을 기억하고 잘못된 일이 있으면 자기 목소리도 내고 불합리한 것들을 바로 잡을 수 있는 어린이가 되어야겠죠? 우리 모두 5월에 그분들을 잊지 말고 기억하도록 합시다.